안녕하세요, 영뿌삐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것은 애인 만들기 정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자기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청결하고 깔끔한 이성에게 끌리기 마련입니다. 자기관리를 하게 된다면은 자존감이 높아져서 상대에게 이렇게 자신을 어필하고 자신을 뽐내고 자신을 좀 더 노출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관리가 이 주제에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자기관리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시도하기입니다. 시도하기가 또 어떤 말이냐? 내향적인 분들은 먼저 이렇게 말을 걸지도 못해서 그냥 관계가 시작도 되지 않은 채 그냥 끝나버리는 경우가 있고요. 외향적인 분들은 너무 친구가 돼버려서 더 이상 애인으로 발전할 그런 기미가 하나도 안 보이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즉, 적당한, 적당한 시도하기. 상당히 어려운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심화적인 그런 과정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고백 껴넣기. 이게 또 어떤 말이냐 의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고백 껴넣기. 이거는 뭐 설명으로 하기보다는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야, 오늘 머리 안 감았는데 나랑 사귈래? 음, 너는 화장, 화장도 안 했냐? 맞? 대화, 은근슬쩍 대화를 하는 척 자신의 고백을 껴넣는 거예요. 마지막에 몰래 흘리듯이. 어, 너 오늘 너 좀 이따 밥 먹으러 갈 거야? 나랑 사귈래? 이러면 이제 상대가 응! 이러고 대답을 하잖아요. 걔는 내 애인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바로 애인으로 그냥. 네, 이렇게 시도, 적당한 시도하기의 심화과정 고백 껴넣기를 알려드렸고요. 자, 세 번째. 뭐였더라? 자, 이지선다라고 하면요, 두 가지의 선택지를 주고 한 가지를 골라라, 이렇게 상대에게 딱 제시하는 그런 방법인데요. 나랑 사귈래, 같이 살래, 이런 거죠. 나랑 만날래, 죽을래, 응? 나랑 밥 먹을래, 학교 짤래. 학교를 짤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밥을 먹게 되는 거죠. 이렇게 상대가 거절할 수밖에 없는 선택지를 반대편에 둠으로써 나의 고백을 선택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아, 나 학교 짤 수 없으니까 밥을 먹어야지. 밥을 먹어야죠. 밥 먹으면 되시고요. 나랑 사귈래, 나랑 같이 살래. 아, 이, 이 나이 때부터 동거는 조금 그렇지. 하, 사귀는 걸 선택해야겠다. 이 만들기입니다. 자기관리도 하고 적당한 시도도 하고 고백을 껴넣기도 했고 죽음의 이지선다를 걸어봤지만 애인이 안 생겼다 아직. 최후의 수단이죠. 대학 가기입니다.
아들, 대학 가면은 여자친구 생길 거야. 아들, 대학 가면 여자친구 생겨. 걱정하지 말고 공부만 해, 공부만. 대학 가면 여자친구가 생깁니다. 남자친구도요. 네, 이상 다음 날이 기말고사인 영뿌삐의 애인 만들기 정석 설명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